애플의 비전 프로 관련 테마주들, 사실상 VR, AR, MR 관련 테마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애플의 비전 프로가 2월 달에 출시가 확정이 되었죠. 보시면은 엄청난 기술력을 가진 제품입니다. 네. 기계 하나 착용해가지고 이 모든 게 가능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보통 이제 가상현실 말 그대로 실존하지 않는 거를 이런 헤드셋 끼고 진행을 하는 거고, 여기 증강현실, 여러분 포켓몬고 아시죠? 실제로 이 모니터에 비친 화면 속에 실제하지 않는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건데, 이 혼합현실은 이 실존하지 않는 정보를 우리가 터치하고 컨트롤이 가능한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요 가상현실과 VR과 AR을 합친 게 혼합현실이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실제로 이 사회 전반적인 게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인 것으로 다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애플이 내놓은 이 비전 프로고, 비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오피스용으로 그래서 많이 사용될 가능성도 굉장히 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비전 프로 관련 테마주로 좀 짧게 보자면은 이미 납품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대기업이죠. LG이노텍, 삼성전기, LG디스플레이, PI 첨단소재, 이녹스 첨단소재 이런 업종들과 그리고 납품하는 기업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연관될 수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 사실상 이렇게 업종들이 있으면은 또 대형주만 움직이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테마주 장세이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들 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보고 싶은 거는, 자, 가상현실을 우리가 좀 현실감 있게 느끼려면은 여러분들 OLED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OLED 관련 테마주부터 보도록 할게요. 뉴프렉스입니다. 네, 뉴프렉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바닥 구간에서 강한 반등이 나왔어요. 지금 3,700원짜리가 무려 7,000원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주봉, 일봉, 월봉상으로는 변곡점을 현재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OLED 관련 테마주를 엮이게 되면서 변곡점을 돌파한다면은 다시 한번 8,000원 위로 가격을 좀 이끌어 갈 수도 있는 그런 흐름을 이어갈 수 있고, 그리고 선익시스템, 사실 모르시는 주식이 없죠. 네, 모르시는 주식이 없을 정도로 OLED 관련 테마주의 대장인데, 이게 주봉, 월봉은 매물대가 열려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일봉상으로는 정말 강한 고점이 33,000원에 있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한 5% 올라가면 이제 강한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거를 지금 계속 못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짧게 한 3, 4% 정도 <laughs> 보시는 분들은 선익 시스템을 보는 게 맞는 거고, OLED 관련 테마주 뉴플렉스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스코넥 게임 테마주도 여기 연관이 되겠죠. 근데 스코넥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기관, 사모펀드, 기타 법인이 들어오는데 재무제표가 사실 너무 추천하기에는 힘든 수준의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냥 돈을 못 버는 회사예요. 그냥 VR에 대한 성장성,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회사긴 한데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아, 요거 좀 부담스럽다, 게임 테마주인데 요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한빛소프트를 보셔도 괜찮고요. 한빛소프트도 바닥에서 올라오고 VR 관련 테마주로 엮여 있고, 물론 실적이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브랜드, 네임밸류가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좀 안정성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OLED 관련된 이슈가 좀 지켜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게, 비전 프로가 애플이 이제 개발을 하고 있지만은 이게 메타도 개발하고 있고 삼성전자도 협업을 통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런 비전 프로가 성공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 테슬라가 애플이 성공했을 때 스마트폰 대전이 펼쳐졌고요. 테슬라가 성공하니까 전기차 대전이 펼쳐졌습니다. 자, 이 비전 프로가 성공하게 되면은 VR, AR, MR 헤드셋 기기가 또 전쟁이 될 겁니다. 그럼 관련 테마주들이 쭉 올라가겠죠. 뭐 소프트웨어, 게임, 뭐 다른 웨어러블 관련 테마주 올라갈 텐데, 가장 필수적인 건 결론적으로는 요게 눈에 들어가는 OLED 장비다. 그래서 저는 뉴프렉스라든가 좀 선익 시스템을 최우선적으로 보고 있다. 이 두 종목 최우선적으로 좀 체크하면서 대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매매를 하신다면은 요건 좀 길게 봐야겠죠. 네, 저기 2월 달에 나오니까 지금 당장의 모멘텀 올라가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레인지를 6,000, 7,000원부터 6,000원까지 좀 길게 잡으신 다음에 내가 웬만해서 매수가를 한 21선에 맞추는 6,000원 초반대로 잡아서 매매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6,000원대 조정이 나오면은 그때 사야겠다. 아니면은 6,700원 구간대 산 다음에 7,000원 구간에서의 목표가를 좀 짧게 잡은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모아간다는 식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네, 저는 이 종목을 좋게 보는데, 차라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한번 돌파를 하면서 아예 주가를 올리거나, 그냥 주식을 아예 그냥 여기 3단 6천원을 올려버리거나, 늦지 않는 거죠. 올려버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짧게 33,000원 구간 때 5%입니다. 5% 수익 보고 나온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평선들이 모이는 걸 기다려야 돼. 그냥 여기서 횡보를 하면 좀 좋습니다. 이 주식들이 지금 너무 가파르게 올랐거든요, 최근에. 근데 이 주식들이 여기서 횡보를 좀 한 다음에 주가를 빼면은 네, 조정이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3만원대에서 주가를 모아서 이 33,000원 구간대를 돌파를 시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를 짧게 잡으셔도 단기적으로 들어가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그냥 내가 3만원 아래로 모으겠다.
3만원 아래로 모으면서 비전 프로가 2월달에 나오게 되면 또 시장에서 막 난리 날 거 아닙니까? 그때 2월달에 한번 슈팅을 노린다 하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거래일 기준으로 한 20일 정도 체크한다면은 20일 기준으로 3만원 아래로 내가 조정 나왔을 때 모아간다. 요 정도 포지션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뭐 만약에 오늘 다른 종목들이 갈 수 있죠. 왜냐면 VR 테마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사실 VR 테마가 다 엮을 수가 있어요. 뭐 아프리카 TV도 엮을 수 있고 덱스도 엮을 수 다 엮을 수 있는데, 지금 실상 이제 거래량 대비 뭐 수급이 들어온 업종으로 봤을 때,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어차피 2월 달에 개봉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CES 2024에서 단기적인 이슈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인 탄력이 좀 나오게 된다면은 긍정적으로 좀 봐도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이제 카메라 modular 관련해서는 나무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사실은 비전 프로 이슈 나왔을 때 이전에 대장주가 한 5개 정도 있었거든요. 뉴프렉스, 선익시스템, 나무가, 뭐 스코넥. 스코넥은 그때는 그 상승이 안 나왔어요. 그때 이제 비유 테크놀로지, 네, 비유 테크놀로지가, 네, 요게 이제 탄력이 나왔는데, 이건 이제 주가가 투자 경고에 떨어졌으니까 좀 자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나무가도 저는 단기적으로 공략하기에는 괜찮지 않은 종목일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세 종류, 네, 뉴프렉스, 선익시스템, 나무가 이 정도 세 개를 좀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나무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굉장히 나쁘지 않죠. 네, 코스닥 종목이고 추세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데 이게 박스권을 돌파한 다음에 현재 갇혀 있어요. 주가 자체가 지금. 네, 요 딱 구간에서 자, 사기가 좀 애매해. 왜냐면 이걸 16,000원을 터치하는 걸 보고 사기에는 조정 나오는 13,000원까지도 떨어질 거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만약에 우리가 산다 그러면은 이 종목을 15,000원에 한번 1차 매수하고 14,000원에 2차 정도 매수해서 목표가 16,000원에 잡으면은 가장 좀 좋은 시나리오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2분할 정도로 10% 정도, 네, 한 수익 구간 잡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다. 이게 수익 구간을 지금 짧게 짧게 잡는 이유가, 네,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2월 달에 나오기 때문에 2월 달에 흥행 여부에 따라 갈릴 수가 있다는 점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애플 주가가 그렇게 녹록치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비전 프로를 통해서 애플의 주가를 튀어낸다면은 요게 이제 우리도 이제 헤드셋 만들자 하면서 다른 기업들이 뛰어들겠죠. 그때 이제 이런 종목들이 크게 튀어갈 수 있다는 점들. 그래서 카메라 modular 관련해서는 나무가, OLED 관련해서는 선익시스템, 뉴프렉스 요 세 종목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